1990년대 한국 사회를 충격에 빠뜨린 최악의 범죄 조직 지존파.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범행을 했는지 아시나요? 1. 지존파는 경기도 용인 죽전동 외곽의 단독주택을 아지트로 삼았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주택이었지만 지하에는 직접 만든 소각로가 있었죠. 바로 피해자를 살해한 뒤 시신을 태우기 위한 장치였습니다. 1993년 9월 지존파는 첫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성남에서 부부를 납치해 집으로 끌고 가 돈을 빼앗고 살해한 뒤 지하 소각로에서 시신을 태워 없애버렸습니다. 3. 이후에도 범죄는 계속됩니다. 1994년 초에는 여대생을 납치해 금품을 요구하다가 끝내 살해하고 역시 소각로에서 시신을 처리했습니다. 4. 또 다른 사건에서는 운전기사를 납치해 살해하는 등 범행 방식은 점점 대담하고 잔혹해졌습니다. 그들의 주택은 사실상 범죄 공장이었던 셈입니다. 5. 그렇다면 어떻게 검거됐을까요? 결정적 계기는 피해자의 차량을 운전하다 경찰의 의심을 산 것이었습니다. 체포된 조직원이 자백하면서 지하 소각로의 존재와 그동안의 살인 전모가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죠. 1995년 지존파 일당 대부분이 사형 집행을 당하며 사건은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저질렀던 잔혹한 범행과 비밀스러운 지하 아지트는 지금도 한국 범죄사 최악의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